안녕하세요, 지익입니다. 오늘은 세계 가장 할인점 있잖아요. 레드버켓 거길 갔다 왔어요. 근데 제가 이거 두 개밖에 안 샀어요. 이게 100원, 이거 50원으로 샀어요. 그리고 제가 맛있어서 이거 좀 먹었는데 이걸 먹었어요. 뭐냐면 이게 블루 레모네이드예요. 이거는 그냥 유리컵에 담아서 얼음을 넣으면 더 시원하고 맛있대요. 그래가지고 한번 그렇게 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이거는 딴 거 틀려요. 무슨 맛일지 모르지만 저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요. 다른 햄버거 있잖아요. 그건 먹어봤어요. 근데 이건 레드버켓 많이 가봤는데 이게 없어가지고 막 그냥 나온 적도 있고. 이건 치즈가 하얀색이네요. 이 빵 먹어볼게요. 빵이 약간 레몬 맛이에요. 치즈. 치즈는 우유 맛이에요, 우유 맛. 불고기? 콜라 맛 나요, 콜라. 다시 빵이 돌아왔네요. 레몬. 레몬 맛? 아, 손톱이 길었어요. 손톱 잘랐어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도 좀 해주세요.
이번 이 사탕, 이건 오렌지 맛이 아니래요. 먹어볼게요. 자, 지금 죄송합니다. 죄송하지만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죄송해요. 지금 카메라가 이상해요. 죄송합니다. 저는 아니래요. 그 맛이. 제가 토핑 올렸는데 바로 삭제했어요. 그 토핑을 올렸는데 바로 삭제했어요. 왜냐면 그거 토핑 소개가 아니라 싸우는 걸 찍었었거든요. 저희 엄마가 저가 그래가지고 그거여가지고 그거 올리면 좀 그렇잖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 그만 난다. 홍차 있잖아요, 홍차. 그만 나요. 이거 뭐 만들 때 쓰면 되겠다. 그쵸? 지금 이 햄버거 있잖아요. 햄버거는 그 빵들 있잖아요. 빵들은 레몬이고요. 그 치즈는 우유고요.
불고기는 콜라예요. 이렇게 재료가 들어있었어요. 구독도 많이, 제가 말한 거 한 번 더 말할게요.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, 댓글도 많이 올려주세요. 안녕.